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 질문자분은 귀밑 통증, 볼살, 입안의 볼살 때문에 이제 치과에 가갖고 사랑니 뽑고 충치 치료하셨다고요. 예, 기본적으로 그렇게 먼저 시작을 해야죠. 사랑니 때문에 턱이 아픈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사랑니가 내려오면서 볼살을 씹기도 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치과에서 치료는 잘 하신 것 같고, 그런데도 계속 남아있으면 이제 턱관절을 의심해야죠. 턱관절 질환인 것 같습니다. 턱관절은 바로 귀 밑에를 압박을 하기 때문에 턱관절이 꽉꽉 누르면 디스크가 빠지고 귀를 압박하죠. 그래서 귀 있는 부분, 우리가 턱관절 귀 밑에, 귀 앞에 요 D죠. 뼈 뒤를 누르면 이렇게 그쪽이 아픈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렇고 입안에 볼살이라는 건 아마 이거가 아닐까 싶어요. 예, 사진 한번 보시면 볼에 이렇게 살이 두툼하게 딸려 나와 있죠. 밥 먹을 때 자주 씹습니다. 예. 저건 우리가 linea alba라고 하는데요. 밤에 잘 때 이를 악물면, 입을 벌리고 자다가 한 번씩 닦물 때 입안에 음압이 생기면서 볼살이 달라붙은 자국이죠. 혀도 달라붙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심하면 더 심해지고 밥 먹을 때 볼살이나 혀를 자꾸 깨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치 치료하고 사랑니 다 치료했으니까 이제 턱관절 치과 가서 턱관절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